한번 가봅시다. 짜잔.
자, 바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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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우, 라크롤러 예쁘네요.
얘도 이름이 라크네요. 네.
아, 그렇죠.
<laughs>
이제는 라크는 라크고 라크롤러는 라크롤러예요.
자, 게임을 시작해볼까?
네, 이제 라크롤러는 라크롤러고.
어, 일단 어, 맵 한 번만 볼까요?
일단 많이 가죠.
맵, 맵 보고 가요.
아, 그러죠. 맵 한번.
맵이 되게 멀어요. 엄청 많은데?
여기 보스 몬스터로 보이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죠?
애들이 전부 체력이 다 똑같네.
네.
다 이천이에요.
다 이천. 그리고 얘는 보스 몬스터예요, 다 보면.
이천. 아, 그러네요.
네.
어디서 막 하드 던전에서 보고 어디서 본 애들이고 골도 매우 멀어요. 무브수 부족하지 않게 잘 가져왔나요?
그죠? 잘 가져왔습니다. 보면 일부터 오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어, 골고루 왔어. 아, 훌륭합니다.
이거죠. 네.
그러면 가볍게 한번 나가볼까요? 라크가 안 보이네.
먼저 오무브. 라크 어딨죠?
어머, 라크?
어? 나왔다.
라크가!
아이고, 어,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어, 옆에서 나오네요, 라크가. 라크한테 때려볼까?
라크 때리면서 가죠. 아, 이거는 조금
많이 가나요? 괜찮아요.
빙결 먹고 가자.
네. 이게 라크랑 레이싱해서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라크를 잡고 가야 라크가 쥐고 있는 이 파편을 뺏어올 수가 있대요.
아, 그런 방식이군요.
네. 아, 라크도 밟았어, 빙결.
그러면 또 <laughs> 라, 라크 왜 이렇게.
이거 옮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옮은 거구나.
아, 바루나가 이걸
바루나, 바루나. 네, 바루나가 이걸.
잘 쓰면 참 좋은 카드입니다. 아, 라크 생각보다 약한데?
라크 너무 많이 맞는데요?
라크 울겠다, 울겠어.
<laughs> 라크 너무 귀엽.
이 거북이들!
<laughs> 아이고.
거북이들, 거북이들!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거북이들 하면서 또 화내고 있을 거예요.
귀엽네요. 라크 너무 좋아요.
<laughs> 다 잡으면서 가는 게 좋겠죠?
얼른 쭉쭉 가볼까요? 어, 여기 스네, 그럼요. 잡아주세요.
그쵸?
그 정도 힘 없는 거 아니잖아요?
아이, 절 믿으십시오.
아, 그죠? 하드 들어와서 죽는 허접, 허접, 허접 아니죠?
어? 어? 무슨 허접이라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어, 라크가 앞서가고 있어요. 라크가 먼저 골이 나면 역시 패배일 것 같죠?
얼랄라?
지금까지의 그런 던전들 보면?
그쵸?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그죠? 레이싱 게임이니까 라크도 잡고 먼저 들어가지고.
자, 어, 이거 또 머네요, 너무.
그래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일단.
맹독의 일격, 독도 걸리고.
뭐, 맹독쯤이야.
별거 없죠?
별거 없습니다. 맹독쯤이야. 아야, 오, 라크가 때리기도 해요.
아야. 그럼요. 라크도 때리죠. 라크 무시하지 마세요.
아이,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라크 완전 강합니다. 또 빙결 먹겠네. 완전 디버프 대장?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이 정도는 다 해줘야 라크랑 싸워볼만 하다 이건가?
아, 그쵸? 제가 뭐 디버프는 다 밟으면서 다녀야지.
알겠습니다.
라크랑.
어? 아, 이거 밟을걸. 뒤에 이제 일 등 슬로우 걸어준 아이템도 있었네요.
아, 그러게요. 삼 무브를 할 걸 그랬네. 이런 경우에는.
일단 계속 잡으면서 가봅시다.
때리죠, 때리죠.
어, 어, 이거 네 칸 가니까 좋네요.
네, 네 칸 앞으로 이동하면서.
짠, 짜자자자.
어, 이거 라크 죽을, 어?
어?
아, 하우돈이라서.
힘껏 상대해줄게.
아, 무스펠.
하우돈은, 네.
얼른 싸워보세요. 얼른 얼른 싸워주세요.
아, 어쩔 수 없죠.
짠, 짠, 짠.
짠짠짠.
아.
당연히.
두구두구두구. 과연 다이스 배틀.
에이, 저는 질 수가 없습니다.
아유, 완전 이겼네. 어, 이 와중에 또 하우돈 스킬 좋습니다.
네.
짠. 아, 이거 클라라 이펙트 개인적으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클라라 너무 이쁜 캐릭터예요.
어?
어?
라크랑도 싸운다!
라크랑도 싸우네요.
와, 라크, 라크 이거 화난 표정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laughs>
라크 표정이 막 이렇게, 이렇게 변했어요. 아까까지 이러고 있었거든요?
되게, 되게 라크스러워요, 진짜.
어, 맞아. 완전 짜증스러워.
<laughs> 네.
이런 가소로운 거북이 자식!
그죠.
이러면서.
거북이들을 찾아다니는.
근데 라크가 졌어!
아, 주, 라크, 라크 죽었어.
죽었어! 라크를 죽이다니!
라크가 죽어버렸어요.
매정한 사람.
뭘 매정한 사람입니까?
아,
이거는, 어, 아, 이거 잘못했네요.
빙결이 걸려서.
네, 아, 빙결을 해제하려 했거든요, 처음에는.
아유.
아이고, 그럴 수, 사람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쭉쭉 가주세요. 아, 또, 또 속박 걸리는데?
아, 이거 자꾸, 자꾸 이상한 위치에 속박 걸리면?
아, 안 되겠네. 아홉 턴 남았어요.
어, 그러게요. 이거 위험한데?
이게 맵이 생각보다 넓어서 턴이랑 무브랑 라크 잡는 것까지 신경 쓸 게 아주 많거든요.
너무 많은데요?
네. 사실 하드 던전 치고 이천이면 생각보다 막 아주 피통이 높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쵸?
근데 이 맵을 과연 칠 턴 안에 이거는 못, 안 잡으면 못 지나가거든요.
아, 이거 위험한데요. 자, 네, 휘린드도 잡으면서, 네, 저는 강합니다.
어, 아, 여기 휘린드 있으니까 휘린드도 밟고, 아, 어, 다 잡아버렸네? 아, 아, 멋져요.
아, <laughs> 겸손할 줄 모르는 강함.
역시 강한 게 최고죠.
네.
겸손해야 합니다. 이거 내가 아는 말이랑 약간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아, 어, 다섯 턴 남았어요.
<laughs> 어, 이거 네, 턴이 진짜 아슬아슬하네요.
네, 짤짤, 어, 네 턴. 순식간에 지나가죠.
와, 턴이 정말 아슬아슬한데?
그래도 다행인 게 이게 그 일반 영원의 탑이랑은 달라서 턴수 제한은 없어서 다행이에요.
그러게요.
그거는 이제 또 별 모으려면 막 다섯 턴 남기면 이제 아, 다시 돌아야 되고 막, 어? 아이고, 아이고, 이런 모자라서 못 깨면 이것도 민망해지는데.
힘들죠. 이거는, 아, 전 들어갑니다.
진짜요?
들어갑니다. 저 믿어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상 두 턴 남았어요. 이게 세 턴이니까.
이제, 이제 두 턴. 어, 위험해요, 지금.
어, 심지어, 아, 아니구나.
아, 네, 아니, 저가 설마 주사위가 사가 나오겠어요?
이게 이기는 거구나. 아, 다 나온 줄. 그럴 수도 있죠.
그, 아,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세상 최고 강한 루미 쓰시면 사 됩니다.
아, 루미, 루미한테 왜 그러세요? 루미 얼마 이쁜데.
<laughs> 아니, 저 루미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안, 안 그래 보이는데.
저 오성 몇 개 없는데 루미 있거든요.
와, 이거 정말 아슬아슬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아, 이제 갈 수 있어.
한 턴 남았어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네.
빙결 안 걸려, 빙결 걸렸으면 못 갔다. 이거 독적으로 못 갈 수 있었는데.
아, 그쵸. 아이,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아쉽다. <laughs> 아니에요. 저 언제나 응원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쵸. 어, 이거 와이파이의 상태가?
어? 잠깐 로딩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렸어요.
아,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요. 이렇게 하시면 보상으로,
야, 이백, 조각 이백오십 개, 그리고 클로버 육십 개. 네, 이렇게.
헉? 이거 골든 아쭈인데 경험치를 진짜 많이 줘요.
오천, 오천.
오천. 이거 여유 좀 있으시면 leveling 할 친구들도 같이 돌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라크의 던, 낚시터를 돌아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밤의 이벤트 그리고
라크 이벤트, 유리 이벤트까지.
마지막으로 유리 이벤트까지 다 한 번씩 알아봤는데요.
네,
신의탑 이벤트 어떠신가요?
정말 재밌습니다. 저, 저 계속 할 겁니다.
아, 누구?
네, 전 유리가 갖고 싶습니다.
아, 밤이 제일 갖고 싶어요? 유리가 더 갖고 싶어요?
저는 이쁜 여캐가 좋아요.
아, 하긴.
네,
아, 근데 밤도 굉장히 어, 잘생기고 좀 예쁘게 나왔어요.
잘생겼죠? 아, 그죠? 좀 남캐치고 섹시해요.
예.
<laughs> 네.
사실 유리 성능이 좀 보고 싶었는데, 네, 밤은 여기서 체크할 수 있는데 유리는 상세하게 알 수가 없어서 조금.
저도 유리 성능이 좀 보고 싶었는데, 그쵸? 유리를 볼 수가 없네요.
아, 어쨌든.
아쉽게도. 아, 유리의 능력을 볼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봉인 해제 칸으로 가시면은, 네, 여기서 유리 조각이 있단 말이에요.
어, 짜잔, 짜잔. 어, 어, 유리 예쁘다.
네, 이걸 누르면은 정보를 볼 수 있어요.
대단해.
나 모르죠?
멋져요.
모르셨어요?
제가 사실 조각을 모으는 게 너무 느려서 <laughs> 너무 슬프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유리 정보 보고 갈까요?
루, 유리의 이동 스킬은 로즈 샤워.
어. 로드샤워 이름도 예쁘다. 근접 다이서의 이동력 봉인. 이거 완전 근접 다이서 호구되는 거거든요?
오, 이거 밤, 밤, <laughs> 밤이, 예, 그죠?
밤! 역시 밤보다 유리가 강합니다. 어.
웹툰에서도 밤에게 처음 무기를 줬던 건 유리였어요.
거기다가 유리가 이게 폭격형이니까 뒤로 이렇게 다다다다 쏘고 나면 못 때려요.
그죠? 와,
아레나에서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유리 좋아 보여요.
예, 아레나에서 상대 이런 뭐야 리디 이런 무서운 친구들
리디, 아, 그죠? 리디 같은 공격력만 높고 너무 무서운 친구들.
어 이동력 일 된다 이거 아니야.
유, 아예 봉인이에요, 봉인.
못 가요, 못 가요. 아, 멈춰.
영이에요, 영. 네, 멈춰요, 그냥.
아, 멋지다. 어, 그 다음에 역시 자하드 말 안 나올 수가 없죠.
그죠? 자하드죠, 자하드.
그 자하드의 권위. 다이스를 조작하는 모든 배틀 스킬 무효화.
이거는 이제 하우돈 이런 카드들, 이런 다이서들 스킬이 전부 무효화되는 거예요.
어, 사실 그러면 이거 완전 유리가 밤 이제 갖고 노는 거 아니에요, 완전?
그쵸? 그 숫자도 바꿀 수가 없는 거니까.
이게 배틀 스킬에 다이스 조각, 조작하는 게 엄청 많은데, 와, 이런 카드는 사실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성능이 좋은 것 같지만 <clears throat> 또 그렇지 않은 게 폭격형으로 그거 다이스 배틀을 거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에이, 그래도 또 하긴 그것도 그렇겠네요.
네,
약간 그러면서 아쉬울 수 있고, 응.
그죠? 살짝 밸런스가 높은 것 같지만 잘 보면 적당한, 네, 적당해요.
어, 괜찮게 맞아있는. 예. 풀 차지 효과는 밤이랑 똑같이 공격력 증가 붙어 있고요.
그쵸? 자, 일러가 너무 이쁘네.
어, 아, 그러네. 예쁘네. 멋져.
너무 이쁘네요.
멋져, 멋져.
<laughs> 저 이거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밤은 좀 더 영탑이나 여기저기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유리는 확실히 유저 대 유저 싸움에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폭격을 쓸 수 있는 강림.
강림. 음. 아, 근데 사실 유리 스킬, 하긴, 네.
강림. 네. 하긴 이것도, 아, 그래도 이거 나쁘지 않아요, 강림에서. 네.
맞아요. 다 좋을 거예요.
맞습니다.
아, 어쨌든 이렇게 유리까지 전부 다.
좀 알아보았네요.
그죠?
네.
지금까지 신의탑 업데이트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로얄님은 누가 가장 갖고 싶으세요?
저는 당연히 유리입니다. 유리.
크, 얼빠.
아이, 얼빠라뇨. 모남님은?
저는 역시 주인공이니까 밤이 가- 제일 갖고 싶은 게 있어요.
그쵸? 네, 밤도 갖고 싶어요.
네.
그럼 저희 같이 일일 퀘스트 열심히 하죠.
일일 퀘스트도 하고 라크 이벤트도 하고 열심히 한번 모아봅시다.
네, 힘내봅시다.
네. 오늘 저희 업뎃이로오다 여기까지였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